2026년 상반기 콘서트를 끝으로 공식적인 활동 종료를 알린 일본의 국민 아이돌 아라시. 리더 오노 사토시가 2017년 중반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멤버들에게 처음으로 전했으며 이후 긴 논의 끝에 2020년 12월 31일까지는 함께 활동하고 이후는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2019년 1월 27일 기자회견을 통해 공식 발표되었고 그 이후 아라시는 약 2년간 정상적인 그룹 활동을 이어가다가 2020년 12월 오노가 연예 활동 전반을 무기한 중단하고 나머지 멤버들은 개인 활동에 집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오노가 복귀하면 그룹 활동도 재개된다는 입장을 고수해왔고 오노도 쉬는 동안 외모 관리 등을 신경 쓰겠다는 말을 하는 등 유머스럽게 말하며 휴식 후 언젠가 복귀를 할 것임을 강조했는데 이에 따라 아라시는 그동안 진행하던 모든 그룹 고정 예능은 중단시키는 등 4인 체제로의 그룹 활동을 아예 하지 않았었습니다. 오노의 빈자리를 놔두고 일단 4인 활동이 가능했음에도 하지 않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음악적 구조와 5인조 정체성에 대한 철학 때문입니다. 일단 음악적으로 오노 사토시는 아라시의 메인 보컬로 보컬 트레이닝과 댄스 트레이닝 없이 오로지 안무 암기 트레이닝만 있는 소속사 자니스 그룹이지만 그 안에서 오노는 타고난 노래 실력이 있어 후렴과 고음, 감정선 등 곡의 핵심 파트를 담당해왔습니다. 그의 부재는 단순한 파트 공백이 아니라 노래의 구조 자체가 무너지는 수준입니다. 특히 자니스 사무소 최초로 래퍼 포지션을 스스로 개척한 멤버 사쿠라이 시오의 rapping과 오노의 안정적인 보컬이 아라시 음악의 양대 축이었던 만큼 이 중 한 명이 빠진 상태로 기존 음악 스타일을 유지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5인조라는 정체성으로 보자면 오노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서 물러나고 싶다는 의지를 밝히며 활동을 멈췄고 20년 넘게 멤버 교체 없이 이어져 온 아라시는 팬들 사이에서 5명이 모여야 아라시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렇기에 불완전한 형태로 활동을 이어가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쪽을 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2020년 마지막 활동해에 코로나19로 인해 팬들과의 대면 소통 없이 활동이 마무리되었고 그런 상황에서 5년간 활동 중단 상태였던 아라시는 팬들과 제대로 된 만남 없이 활동을 중단된 아쉬움과 함께 리더 오노가 사실상 연예계 활동을 마무리하는 방향으로 정리되면서 아라시는 2026년 완전체 콘서트로 팬들을 만나고 그룹 활동을 완전히 종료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내년 봄 아라시의 콘서트 이후 오노 사토시는 사실상 연예계 완전 은퇴를 할 것으로 보이며 나머지 4명의 멤버들은 개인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